안녕하십니까. 오요한 목사입니다. 오늘 말씀 통해서 천국의 가치를 배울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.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44절부터 46절까지입니다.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춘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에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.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. 오늘 말씀은 천국에 얼마나 가치가 있는지 말합니다. 여기 보면 두 가지 비유가 나오는데, 어떤 사람은 우연히 밭을 갈다가 보화를 발견한 겁니다. 그 보석 상자를 발견하고 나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산 사람이 나오고 있습니다. 또 어떤 사람은 극히 값진 진주를 구하기 위해서 온 세상을 떠돌다가 아주 좋은 진주를 발견하고 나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아서 그 진주를 샀다는 이야기입니다. 여기서 진주나 또는 그 보석 상자는 천국을 의미합니다. 그러니까 천국은 나의 모든 것을 다 팔아서 살 정도로 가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왜 그렇게 가치가 있을까요? 천국에는 영생이 있고 하나님 나라가 있고 또 평화가 있고 또 거기에 진정한 행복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 천국의 가치를 발견한 사람들은 자신의 모든 것을 팔아서 이 천국을 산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. 모세는 이 천국의 가치를 발견했을 때 이집트 왕자를 버리고 천국을 위해서 고난받는 그 길을 택했습니다. 사도 바울은 이 천국을 가치를 발견했을 때 자기가 가장 귀하게 여기는 것들을 배설물처럼 화장실에 있는 똥처럼 그렇게 여기고서는 그 예수님을 따랐다고 말하고 있습니다. 우리 UBF 교회에 있는 많은 선교사들 가운데 천국의 가치를 발견하기 위해서, 천국을 전하기 위해서 검사직도 또는 영사직도 버리고 또는 교수직도 버리고 선교사로 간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그들에게는 천국이 세상의 어떤 부귀 영화보다도 더 가치가 있고 더 의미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. 우리도 정말 천국에 있는 그 영생의 가치, 생명의 가치를 발견하고 우리가 있는 것을 다 버려서 사면서라도 그 천국을 소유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. 감사합니다.